안녕하십니까? 알파세대의 미래와 교육 제19편에서는 오프라인 직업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국 방송 BBC 전망에 기초하여 오프라인 직업의 미래를 전망하고 특히 위험 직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국 방송 BBC에서는 인공지능 시대 위험 직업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는 현재 오프라인 직업의 미래를 전망하는 데 매우 중요한 자료입니다. 먼저 BBC에서는 텔레마케터, 법률비서, 은행원, 공인회계사, 세무사의 경우 95% 이상의 확률로 위험하다고 분석하였습니다. 이 직업들은 어떤 특성이 있는데 위험하다고 하는 것일까요? BBC에서는 이 직업이 10년 안에 자동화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자동화될 경우 인공지능 로봇의 처리 능력이 압도적으로 우세합니다. 2014년 미국 뉴욕 로펌에 인공지능이 취업하였습니다. 인공지능 이름은 로스인데 판례를 1초에 10억 페이지를 정확도 높게 분석한다고 합니다. 2019년에는 알파고의 동생인 알파로가 한국에 와서 사람 변호사들과 대결을 펼쳤습니다. 이 대결에서 사람 변호사들이 완패하였다고 합니다. 1차 산업혁명 때에는 기계가 등장하여 사람의 육체 노동을 대체하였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는 기계, 즉 인공지능 로봇이 사람의 정신노동을 대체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사람이 인공적으로 만든 기계인데 그 지능 수준이 상상을 초월합니다. 사람이 도저히 따라갈 수 없는 수준입니다. 반면 BBC는 인공지능 시대에도 안전한 직업으로 교육 전문가, 심리학자, 성직자 등을 들고 있습니다. 이 직업은 왜 안전할까요? 이 직업들은 자동화되기 어렵고 여러 기능을 수행하는 직업이고 사람과 관련된 직업이고 인간의 감성과 관련된 직업입니다. 인공지능은 지식이 풍부하고 합리적인 판단은 잘하나 감성을 갖게 되는 것은 매우 어렵거나 불가능합니다. 다만 교육 전문가의 경우 상황이 좀 복잡한데요. 교사가 만약 지식을 가르치는 것을 주 임무로 하고 있다면 그 역할은 인공지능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교사는 지식을 가르치는 것뿐 아니라 학생들을 돌보고 생활을 지도하고 상담하고 진로를 지도하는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역할을 수행하는 직업은 완전한 대체가 어렵습니다. BBC는 인공지능 시대 건축가, 공학자, 디자이너 등은 비교적 안전한 직업으로 전망하였습니다. 미래는 기술의 시대이고 기술을 개발하고 활용하는 직업인 공학자는 비교적 유망한 직업입니다. 또한 건축가나 디자이너와 같이 계획을 세우고 설계를 하는 직업은 인공지능이 쉽게 하기 어려운 직업입니다.
오프라인 직업 가운데 사라지는 직업도 생기게 될 것입니다. 인공지능 시대 위험 직업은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인공지능이나 자동화에 의해 대체가 용이할 정도로 정형화되고 반복적인 업무를 주로 수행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계산원, 콜센터 직원, 운전기사 등이 이에 해당됩니다. 둘째, 해당 업무를 인공지능이 수행할 때 또는 자동화했을 때 소요되는 경비가 인건비보다 더 쌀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신발 제조업체 아디다스는 외국에 있던 신발 제조 공장을 독일로 이전하였는데요. 로봇 생산 기반의 자동화 시스템을 갖춘 스마트 팩토리를 설립했습니다. 그러면서 600명의 직원을 10명으로 줄였습니다. 셋째, 인공지능이 사람보다 뛰어나게 잘할 수 있는 업무로 구성된 직업입니다. 예를 들어 현재 자산관리사 로보 어드바이저가 금융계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능이 계속 개선되고 있는데요. 골드만삭스의 경우 2017년 주식 매매 트레이더를 600명에서 2명으로 줄인 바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알파 세대가 미래 직업을 준비할 때 주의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동화되는 직업은 그것이 전문직이든 아니든 모두 위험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을 수행하는 직업은 대체적으로 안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감성을 터치하는 직업은 역시 안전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관련 기술 전문가, 예를 들어 데이터 과학자나 로봇 공학자, 소프트웨어 개발자 등은 유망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창의성을 요구하는 직업, 그리고 설계 및 디자인 관련 직업은 역시 유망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현재 인기 직업의 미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